안녕하십니까? 일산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일산 푸른경매에서 소개하는 고양시 토지경매 물건은 덕양구 대장동에 위치한 오백육십팔 평 토지경매 사건입니다. 자, 물건 주소지는 덕양구 대장동 오백육십팔 번 팔 다시 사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오백육십팔 평의 토지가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사건 번호는 이천십팔 타경 육사사이팔 사건이고요. 감정가격은 팔억 칠천삼백칠십삼만 오천 원에 감정이 이루어졌고 최저금액은 감정가 대비 한 번 유찰돼서 육억 천백육십일만 오천 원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물건 소재지는 덕양구 대장동 오백육십팔 다시 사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한 필지의 토지가 경매가 진행이 되므로 관리나 음, 이런 부분이 굉장히 편한 그런 토지 경매 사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녹지 지역에 있는 지목은 전이고요. 오백육십팔 평이 칠월 삼십일에 마두동에 있는 고양법원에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좌측에 있는 사진을 보면 현재 바-, 밭으로 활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비교적 평탄한 지역에, 평탄한 지역에 있는 토지로 보여집니다. 자, 주변에는 일산 신도시와 덕양구 지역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도시지역과 가장 인접한 지역의 토지로 보여지고요. 경의선 전철 대곡역과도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농지로 활용하기에는 아주 적합한 위치의 토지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이 경의선 대곡역 주변이 도시개발 사업으로 지정이 돼서 도시개발구역으로 일단, 어, 개발이 이루어질 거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어, 수용되는 지역에 있는 농지지만 추후에 환지 방식으로 수용이 이루어졌을 때 다양하게 우리가 토지를 추후에 경매를 싸게 받아서 좋은 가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로 보여집니다. 자, 덕양구 대장동에 위치한 토지인데요. 덕양구 대장동에 위치한 토지는 일반 매물도 그렇고 경매 물건도 쉽게 접하기 힘든 지역의 토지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대장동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이쪽 주변이 복합 환승 상태로 개발된다는 것은 일산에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 정보이기 때문에 그런 정보를 취득하는 데 있어서는 기존에 있는 소유주들 같은 경우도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토지 소유주들도 지금은 농지로 활용하고 있지만 추후에는 개발이 이루어졌을 때 보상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또 환지 방식으로 했을 때 추후에 주거라든지 상업지라든지 이런 나중에 토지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로 그 대토, 대토 형식으로 받게 된다면 가격적인 메리트는 굉장히 높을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지금 매매로 파실 이유는 전혀 없는 그런 지역의 토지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매로 우리가 토지를 싸게 구입했을 경우에 추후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훨씬 높죠. 높기 때문에 이런 경매 물건이 이런 수용되는 지역, 추후에 개발이 이루어지는 지역에 토지가 경매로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흔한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 토지는 일산 고양시 중에서 진행되는 토지 경매 사건 중에 칠월달 진행되는 사건 중에 가장 훌륭하고 경매로 접하기 힘든 토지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목은 전이고요. 입찰 방법은 임의경매 사건이고 감정가 대비 한 번 유찰된 사건입니다. 채권자는 개인이 경매를 신청을 했고요. 청구 금액은 삼억 정도네요. 자, 청구 금액은 삼억이나 다음 화면에 보실 등기사항 증명서상의 내용을 보면 총 채권 총액이 십구억 육천만 원 정도 설정이 잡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십구억 육천만 원이라는 금액은 현재 이 대장동 오백육십팔 평 토지의 시세를 비추어 봤을 때 시세보다 훨씬 높은 채권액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장동의 좋은 입지의 토지인데도 불구하고 경매가 나온 이유는 이러한 채권 금액이 십구억 육천까지 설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좋은 토지가 매매로 거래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경매가 나오지 않았을까 일단 예측을 해봅니다. 감정가는 팔억 칠천삼백입니다. 팔억 칠천삼백은 평당 가격으로 나눴을 때 한 백오십육만 원 정도 선에 감정이 이루어졌고요. 지금 감정가 대비 최저 금액은 육억 천백입니다. 육억 천백을 평당가로 나눴을 때는 백칠만 원 정도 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세는 지금 한 이백만 원대로 보여지는 토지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세 대비 우리가 최저 금액은 금액적인 메리트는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시세로 봤을 때 주변에 시세가 이백만 원이라고 해도 나와 있는 매물을 찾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지역의 토지이기 때문에 추후에 금액대는 계속 올라갈 거로 예상이 되고요. 추후에 금액이 올랐을 때 수용 보상가라든지 아니면 환지 방식으로 개발이 됐을 때 나중에 대토, 좋은 토지로 우리가 받는다면 그만큼 토지를 활용할 수 있는 수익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훌륭한 토지 경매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이 공시지가를 확인해 보면 공시지가가 평당 가격이 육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면 공시가격으로 계산한다 그래도 지금 거의 한 삼억 이상, 거의 사억대에 근접한 금액이 나오는 토지경매 물건이고요. 자연녹지 지역이고 삼 미터 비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또한 대곡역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는 지목이 전인 토지경매 사건입니다. 자, 본 사건에 설정되어 있는, 어, 설정된 내역을 확인해 보면 최초 근저당부터 지상권, 가압류, 압류, 압류가 좀 많은데요. 압류는 이제 세금으로 보여지고요. 자, 이런 내역들을 다 합산하게 되면 총 채권액이 십구억 육천만 원 정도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경매를 신청한, 임의경매 신청한 이제 개인이 경매 신청한 채권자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이 설정되어 있는 내역을 보고 우리가 권리분석상에 인수할 내용이 있는지 이런 부분도 확인을 하면서 꼭 경매를 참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법원의 현황조사 내역을 보면 현재 대장동 오백육십팔 다시 사 번지 한 필지의 토지가 경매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임대차는 없는 거, 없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인근 토지로 농작물을 재배하는 적이 있다는 겁니다. 농지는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으면 농작물을 수확하기 전까지는 농작물을 낙찰을 받은 소유주가 임의로, 임의로 농작물을 폐기하거나 농작물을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흔적이라든지 농작물을 재배하는 것으로 보여진다면 농작물이 어떤 재배 물건이고 어떤 시점에 수확이 가능한지 여부도 우리가 확인을 하고 일단 경매에 참여해야 할 것이며, 이런 농지 같은 경우는 보통 경매 물건이 나와 있지만 경계가 불분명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꼭 농지를 낙찰 받게 되면 본인 토지의 면적과 그다음에 범위를 정확하게 측량을 통해서 한 번은 감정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대장동 지역에 최근에 매매가 이루어진 사례입니다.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구월 달에 매매가 이루어졌고 삼월 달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어, 평당 가격은 백육십사만 육천 원이었고요. 평당 가격은 이백만 원이 넘는 가격도 있었습니다. 요 두 건이 이천십팔 년도 비교적 최근에 부동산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진 금액이기 때문에 일단은 세부적인 내용, 이 토지가 뭐 자연녹지 지역에 있는 토지인지 아니면 뭐 도로 조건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훨씬 더 지금 경매 물건보다 좋은 토지인지 이런 부분은 우리가 조사를 좀 하고 경매에 참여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이것도 이천십구 년 사례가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금액적으로 가격대가 좀 더 올랐을 확률이 높은 그런 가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이제 낙찰 예상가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토지는 낙찰 예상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확인을 보면, 자, 개별 공시지가 이천십구 년 일월달 기준했을 때 제곱미터당 이십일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그러면 거의 한 육십만 원이 넘는 평당 가격의 공시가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목이 전입니다. 그리고 한 필지의 토지라는 거, 그 다음에 자연녹지지역이라는 거고요. 자연녹지지역, 그 다음에 이제 개발제한구역이라는 거, 이런 내역들입니다. 또한 농업진흥구역, 농림지역인데 일단 개발 안 되는 농, 농업진흥구역에 있는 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땅들은 보통 수용에 의해서 아니면 도시개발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됐을 때 토지가 이제 활용이 높아지는 그런 토지라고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쪽 지역 자체가 워낙 농지로서도 인기가 높은 지역들입니다. 왜냐하면 도시지역에 인접해 있고 농지로서도 밭으로 사용하기에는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일단은 토지 매매로 시장, 매매 시장에서도 각광을 받는 지역의 토지입니다. 현장의 전경을 보고 계시고요. 자, 현장의 전경을 보시면 지목이 전이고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비교적 평탄한 지역에 있는 토지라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전자지도를 보시면 대곡역 주변에, 대곡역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라는 걸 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대곡역에서 바로 인접한, 인접한 지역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은 대곡 역세권 도시개발구역에 포함이 되어 있는 토지라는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부적인 지도를 보면서 입지 조건은 다음 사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위성지도입니다. 위성지도를 봤을 때 현재 요 정도 위치에 토지가 지금 나와 있다. 그러면 대곡 역세권에서 가장 인접한 지역에 있는 토지라는 거고요. 역세권이 개발됐을 때 수용이 되는 그런 지역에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추후에는 더 높아질 수 있는 토지라는 겁니다. 자, 위성지도를 보면서 세부적인 입지 조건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면, 자, 고양시, 고양시 서울 외곽순환도로 일산 아이씨와 바로 인접해 있는 지역이 여기가 대장동입니다. 자, 대장동 지역이고요. 경의선 전철 대곡역과 그 다음에 삼 호선 전철 대곡역, 그 다음에 지티엑스가 새로 생기게 되면 G, 또 지티엑스의 종점이 또 대곡역에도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어, 복합 환승센터 형식으로 해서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대곡역 도시개발구역이라고 하는 거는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하기 위해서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지정 고시된 지역을 도시개발사업구역이라고 합니다. 도시개발사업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은 어, 각 지자체, 지자체 또는 공기업에서 이제 시행사가 돼서 하나하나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대곡역 역세권 개발 사업의 공동사업 시행자는 한국철도도시공사, 고양도시관리공사, 경기도시공사 등이 시행자로 선정이 돼서 공사가 이루어질 거고요. 일단 주된 사업체는 엘에이치공사가 지금 그 공사가 진행이 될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이 대곡역이 개발이 이루어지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을 준공을 목표로 해서 일단은 개발이 이루어질 겁니다. 또한 개발 사업이 이천이십일 년에 착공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한 준공 날짜도 좀 더 빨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덕양구 이쪽 일대가 다 개발이 이루어지는데요. 덕양구 대장동 일원이라고 하는데 이 백팔십만 제곱미터입니다. 굉장히 규모가 큰 지역이고요. 자, 개발제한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쪽 지역을 다 개발제한구역을 해제하고 일조 구천억 정도의 사업비를 투자해서 대곡역 복합 환승센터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첨단 지식사업센터, 주거, 물류, 유통 그렇게 자족도시로 기능을 할 수 있을 지역을 만들다는 거는 거죠. 만든다는 거기 때문에 이 대곡역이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 주변에 있는 인근 토지들은 수용에 의해서 개발이 이루어질 거고요. 지금 이 화정 지역과 일산 지역이 거의 붙는, 붙어, 붙는 공백 지역이 없는 지역으로 개발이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어, 일산 지역 자체에서도 이 대광역이, 대곡역이 마지막 남아있는 노른자 땅이라는 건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지역의 토지가 경매로 나왔기 때문에 이 물건 자체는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경매로 참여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또한 경매로 접하기 힘든 위치에 좋은 토지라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칠월 삼십일에 진행되는 사건 번호 이천십팔 타경 육사사이팔 사건이고요. 덕양구 대장동에 위치한 오육팔 다시 사 번지 한필지의 토지 지목 전 오백육십팔 평 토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경매로 접할 수 있는 토지는 아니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런 귀한 토지가 경매로 나왔다는 얘기는 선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토지의 전체 채권액이 십구억 육천만 원입니다. 매매 시세를 훨씬 뛰어넘는 금액의 채권액이 설정이 되어 있다 보니 일반 매매로 팔 수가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매가 나왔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이러한 토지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경매에 투자해서 추후에 높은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토, 어, 대표적인 토지로 보여집니다.
칠월 삼십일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을 꼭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일산 푸른 경매와 함께 안전하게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경매로 접근해 보신다면 안전하게 좋은 물건을 낙찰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유튜브 구독 많은 신청 바라고요. 매월 진행되는 추천 물건을 유튜브를 통해서 매월 추천되는 어, 토지, 아파트, 이런 뭐 부동산 경매 물건 중에 가장 좋은 물건들을 추천해서 유튜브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많은 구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